곳은 뉴욕 타임스퀘어입니다. 자, 영등포 아닙니다. 진짜 찐 뉴욕 타임스퀘어 어떠신가요? 자, 여기가 어디라고요? 자, 여기가 어디라고요? 네. 그래도 억지로 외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기 미국이고요. 어, 네, 방금 보신 영상은 미국 타임스퀘어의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작년에 미국에 어, 다녀왔잖아요, 그죠? 그때 음, 불후의 명곡 촬영차 태어나서 처음으로 미국을 방문했었고, 간 김에 또 우리 팬분들을 위한 시즌 그리팅 촬영까지 하고, 또 막간을 이용해서 그 당시에 아, 그곳에서 이제 가장 핫한 그 마이클 잭슨 뮤지컬 엠제이도 보고, 또 아주 조그만 재즈바에서 또 재즈 공연도 보고, 그렇게 아주 짧지만 강한 추억을 어, 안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아까 미국 갔을 때 찍었던 영상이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탁쇼 투 탁스월드가 여러분들과 함께 저와 아, 이렇게 세계를 여행하는 그런 컨셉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어, 어거지라고 느껴질지라도 여러분들 제가 어, 영상을 탁 보고 어디라고 하면은 좀 크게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어디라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네. 어, 그래서 당시 이제 미국에서 한국 도착하자마자 음, 한 열두 시간 이렇게 한 자니까, 자고 일어나니까 어, 이제 한국에 도, 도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콘서트를 바로 하러 갔죠. 인천 콘서트 가서 인천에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아, 저는 시차 같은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와, 나는 어떻게 이렇게 시차가 없지? 그래서 콘서트 끝나고 나서 바로 어, 바로 바로 죽어. <laughs> 그래서 한 이 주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그 이후로 아, 이렇게 무리하게 <laughs> 무리하게 일정을 잡으면 안 되겠구나 했는데, 그래도 인천 공연 너무너무 텐션 좋고 좋았죠. 네! 미국 물 먹고 와서 그래. 네, 아무튼 어, 영탁이라는 이름으로 사랑받으면서 감사한 것 중 하나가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 덕분에 이곳 저곳 많은 곳에서 노래하고 어, 제 어, 에너지를 전해드릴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우리 팬분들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늘 처음 저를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미국에 지금 도착했는데요. 어, 그래서 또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또 우리 어, 팬분들이 어, 듣고 싶어 하셨던, 좋아하셨던 노래 To the Bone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